비야 그쳐라. 비 그쳐. 그쳐라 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낮방 왔습니다. 지금 세 시? 세 시? 세 시 정도 된 것 같아요. 낮방에서 낮피딩 한번 노려볼게요. 지금 십육분의 일 온스의 엠그럽 첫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약간 upstream으로. 오케이. 오호. 지금 오전에 계속 비가 내렸어요. 오후에 지금 잠깐 비가 그쳤는데 이 기회다 싶어가지고 지금 나와봤습니다. 아, 요즘 쏘가리 잘 안 나오는데 낮에 한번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나와봤어요. 아, 비가 오네 또. 까딱 잘못하면 우중전이 될 수도 있겠는데. 아, 한 마리 붙었어요. 꺽꺽꺽. 첫 캐스팅에 꺽선생. 어, 요즘에 왜 이렇게 꺽지가 많아졌지? 쏘가리는 없고 꺽지, 끄리, 몰개 이런 애들이 많아요. 오, 오, 이야, 씨. 꺽지 무섭다 야. 눈을 그렇게 뜨면 어떡해. 응? 꺽지야. 음. 이슬비 내리는 날 인제대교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쏘가리.
안 오는 건지. 오늘 모처럼 또 한가해서 낮방 나왔는데 어떻게 뭐 하나 해봐라. 이러다가 한번 얻어 걸리는 거죠 뭐. 제가 뭐, 아, 요 시기에는 욕이다 라고 그 어떤 그런 기술은 없습니다. 저도 발품을 팔아야 돼요. 인제권이 이제 포인트 변화가 엄청 심해져 가지고 예전에 그 포인트에 대한 그런 기억을 디폴트 시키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포인트 변화가 심했어요, 올해. 히트! 오이씨, 물고 있었어. 아씨, 야, 이거 왜 이래? 아이씨. 아니구나. 페이크다, 진짜 이건. 여러분, 풀이었어, 풀. 야, 꼭 물고 있는 느낌이 들었냐? 아이씨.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야, 비가 오는데, 이거, 어? 제법, 제법 오는데? 여차하면, 여차하면은 또 우비를 또 뒤집어 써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 물이 너무 맑으면 또 안 되는 게, 야, 물이 맑으니까 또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작살꾼들이 버글버글 해줘요. 요즘에 우통 훅 까가지고 들어가가지고 그나마 없는 개체수 싹쓸이 해고 가더라고요. 물이 맑으니까. 요즘에는 작살꾼들이 이 낚시꾼들 있잖아요. 그러면 기다리고 있어요, 옆에서. 진짜 이 루어꾼들 갈 때까지. 그러면은 가면 이제 슬슬 이제 행동하는 거죠. 근데 그거는 뭐 어떻게 뭐 증거가 있어야지 신고를 하지. 그 뒤에서 또 숨어서 기다린다는 것도 그래도 또 시간 낭비고 해가지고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요즘에. 지금 뭐 고기가 개체수도 없는데 지금 맨땅에 헤딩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대낮에. 저는 한 세 시, 세 시나 네 시 사이에 피딩 한번 있다고 예상했는데 구석구석 한번 찔러보자. 구석구석.
자갈 좀 있는데 거기. 어, 뭐 입질 올 것 같은데. 아, 왔어. 드디어. 드디어 왔어요. 자갈이 있어가지고 입질이 올 것 같은데 했는데 바로 와버렸어. 뭐냐, 쏘가리다. 쏘가리다. 이야, 여러분, 낮방에 드디어 쏘가리. 이야, 청년급 이거 이 년 정도 사는 놈이다. 으, 으. 여러분, 첫 쏘입니다. <laughs> 야, 너 고맙다고 해. 너, 내가 너 물속에서 구해준 거야, 이 자식아. 세상 구경 좀 해라. 짜잔. 내가 사람이야. 알았지? 흘리니까 안 나온다. 그러면 upstream에서 호핑을 좀 줘보자. 자꾸 패턴을 찾아야 돼. 흘려서 안 나온다. 약간 upstream에서 호핑. 깔아앉고 깔아앉고 깔아앉고. 근데 라인이 이상하게 바람이. 아우. 야, 뭐냐. 어, 호핑에 입질이 들어와. 호핑 액션에 입질이 들어와. 어허, 그래? 한 마리 훅 들어와라. 쏘가리가 없으면은 어떻게 양식장에 있는 쏘가리라도 꼬셔와라, 야. 어? 그게 네 임무야. 실리콘. 응? 내가 양식장 전화번호 가르쳐 줄 테니까 양식장에 있는 쏘가리라도 꼬셔와. 여기 유속 좀 센데 한번 해보자. 어허, 어, 히트! 오씨, 호핑 액션 주다가 하나 걸었어. 얻어 걸렸어. 꺽지. 꺽선생! 야, 꺽지야. 맛있게도 먹었다, 야. 아유, 그냥 한 입 베어 물었네. 응? 맛있어? 맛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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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야. 한 입 베어 물었어. 어디 갔어? 아이씨. 야, 너 미각 손실했겠다, 야. 햇바닥을 내가. 으, 꺽선생입니다, 여러분. 꺽선생. 빠밤. 짠. 음, 아, 또 꺽지밭에 온 거 아니야? 여기 꺽지밭 아니야 또? 가리는 없고 꺽지만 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에이, 이 새끼 그 뭐가 멋, 맛있다고 진짜 한 입을 물었네. 한 마리 붙들어 보자. 실리콘. 넌 피레미다. 오늘은 피레미다. 여기 피레미가 좀 있다. 우비를 입자. 우비를 입어보자. 우비를 입어보자. 우비를 입고. 낮방은 역시 어려워. 낮방은 몸에 해로워요. 히트! 한 마리 붙었어요, 여러분. 꺽선생인가 뭐야? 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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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꺽. 어휴. 꺽꺽꺽. 어우, 잘가. 미안해. 어휴, 입술을 찢어버렸다, 야. 또 비야. 이게 씨. 야, 우중전까지 불사하고 있는데 지금 꺽지 세 마리에 꼭 쏘가리 한 마리 말이 돼, 이거? 오, 이거 많이 굵어졌어. 오, 이 비 맞고 이게 무슨 청승이야, 이게. 응? 야, 내일은 낚시 못하겠다, 야. 이 정도면 흙탕물 내려와요, 내일. 야, 이 비, 빗소리가 빠바바바바바바박 막 나니까 저도 모르게 이게 또 리듬을 맞추다 보니까 빨라졌어요, 액션이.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릴렉스. 릴렉스. 비야 그쳐라. 쏘가리 한 마리만 더 붙들고 가자. 예전에는 진짜 비가 와도 나올 때는 마리수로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근데 안 나온다는 거야. 네.
쏘가리들이 비가 오는 걸 인지를 할까? 물속에 이게 이 빗소리가 물속에도 전달이 되겠지? 비 온다. 쏘가리들이 그럴 거 아니야. 비 온다. 나가서 씻고 오자. 그러면서 굴 속에서 딱 나올 텐데. 야, 오랜만에 저기 하늘에서 쇠물이 내려오는데 몸치장 한번 해라, 이 새끼들아. 응? 맨날 이끼만 뒤집어 쓰고 있지 말고. 여기. 와, 씨. 잘 들어갔어. 있으면 물어, 거기. 아, 이 새끼들. 코빼기만 내밀고 안 무네. 거기 백 퍼센트 있을 것 같은데. 먹을 생각이 없어. 야, 저기 나보다 더한 사람들 있다. 청승맞게 비 오는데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때로. 야, 나는 약과다, 야. 아, 아, 참. 나는 약과야. 잡았어?
못 잡, 못 잡았어.
꺾기는? 꺾기 못 잡고? <laughs> 저 밑에 어때? 너 처음에 갔던데.
그 밑에는 다 모래인 것 같아요.
한 마리 붙들어 와라. 쑥쑥 깔아앉아. 내려가. 내려가. 됐어. 어이, 너무, 너무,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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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내려갔어, 너무. 야, 이렇게 폴링을 잘 주는데 어떻게 안 물을 수가 있니? 어? 야, 이거보다 더 맛있는 거 있어? 물속에? 너네 뭐 숨겨놓고 먹는 거 있구나. 야, 응? 야, 씨, 너네만 아는 뭐 맛있는 거 숨겨놓고 먹고 있어, 내가 볼 때, 지금. 이렇게 맛있는데 안 먹는 거 보면은 가끔씩 야, 외식해야지. 맨날 저기 비린내 나는 거 먹지 말고 요거 조금, 응? 인스턴트도 한번 먹어봐라. 야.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오, 오, 씨발. 오휴. 야. 오늘 씨발 낚시 끝. 아우, 피 봤다. 오늘 낚시 끝이다. 오늘. 피 봤다. 으이씨. 수중전 이래가지고 손이, 손이 불어가지고 라인에 비었어.
야, 이거 이렇게까지 하는데 입질 없으면 생선들 없는 거야. 생선들 없어. 없는 게 아니고 내가 못 잡는 거지 뭐. 꺽지도 안 덤비는데 뭐 그냥 못 잡는 거지. 없다고 치부해버리면 그건 진짜 책임감이 없는 거야. 히트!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뭐야? 우와, 애꺼. 엄마야. 여러분, 엄마야, 엄마야. 아, 참. 뭘 또 없다고 치부해버린다 그랬더만 또 내가, 아휴, 참. 유치원에 또 온 것 같아요, 여러분. 아유, 야. 그걸 어떻게 또 반입을 먹었냐? 한 입 그냥 가득하게. 야, 맛있겠다. 맛있지? 외식하니까. 응? 너는 진짜 니네 세상에는 없는 진짜 생선을 먹어본 거야. 응? 물속에는 이런 생선 없다. 가서 자랑해. 맛있다고. 알았지? 그래야지만 또 내가 다음 쏘가리를 붙들 수 있어. 맛있게 먹었다고 자랑해라. 또 한번 꼬셔보자. 소문이 났나 한번 보자. 예. 외식하러 가자. 야, 맛있는 거 나타났어. 비린내가 안 나, 그건. 비린내가 안 나. 야, 비린내 알레르기 있는 애들 이거 먹으면 배가 불러. 야, 비린내 알레르기 있는 애들은 관보의 웜을 먹자. 물어! 줄을 서시오. 얘네가 따라오다가 입질을 하네. 여러분, 따라오다가 입질을 해요. 작은 놈들도. 여기서 입질을 할 것 같아. 툭 하고. 히트! 이씨, 꺽지구나. 여러분, 꺽선생이에요. 어허, 넌 살짝 먹었다. 응? 야, 그래. 왜, 너 외식 한번 했다고 자랑해라, 너도. 응? 야, 진짜 꺽지 인생에서 이렇게 맛 좋은 생선은 못 먹어봤다고 자랑해. 그래, 내가 또 딴 놈을 붙들지.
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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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요쯤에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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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기 나와, 빨리. 땅. 에이, 틀렸다. 틀렸어. 한 마리 붙들어 보자. 비도 안 오는데. 아, 꺽지다. 꺽적, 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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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 소문났냐? 비린내 안 나는 거 있다고? 꺽지야? 잘 가. 안 갈래? 안 갈래? 너도 소문 좀 내라. 알았지? 비린내 알레르기 있는 애들 이거 먹으라고. 가자! 가자! 야, 비 안 올 때 채비 옷 벗자. 비 안 올 때 가자고! 한 마리도 못 잡았지? 한 마리도 못 잡았지?
일만 두 번 가도
입질? 꺽지도 못 잡았어? 야, 어우, 비가 야, 장난이 아니겠는데 또?
바로 그냥 와서 그냥 딱 하더라고요.
아, 민호에도 나왔어?
네. 민어에도 저거를 shaking 빨리 줘버리면은, shaking 주고 릴링 빨리 하면은 여지없이 와서.